저희 큰애가 로 계획을 관리를 했거든요. 계획을 로 관리하던 그 시간에 정말 많은 양을 다 해냈습니다.
이 작가님은 아이들의 핸드폰 어떻게 관리하셨을까요?
딱 하나 제가 규칙으로 삼은 건 빼놓는다 였습니다. 제가 제일 많이 말씀드리는 건 입시가 끝나면 관계만 남는다. 제가 가진 가장 큰 자산은, 안녕하세요. 스튜디오S 구독자 여러분. 저는 사교육 없이 명문대 가는 집공부 전략의 저자 노을커피 신은정입니다. 공부를 피라미드식으로 해두셔야 흔들리지가 않습니다. 개념을 충분히 많이 해두셔야 이게 절대 흔들리지가 않아요. 아이가 이제 성적이 잘 안 나오다 보면 마음이 조급해져서 개념과 유형, 심화를 비슷한 양으로 공부를 하게 됩니다. 개념을 조금 부족한 상태에서 빨리 유형 넘어가고 싶어하고 준심화, 심화로 빨리 넘어가고 싶어 하셔요. 그러면 결국 그 공부의 모양이 약간 엉성한 탑이 돼서 중요한 순간에 이게 흔들리거나 자칫 무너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처음에는 표가 나지 않는 것 같아도 개념 부분에 충분한 시간을 들여주세요. 그러면 절대 이게 흔들리지 않고 조금 힘든 시간을 갖더라도 그 개념에 다진 시간만큼은 아이 공부로 그대로 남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건 중고등 내신 공부 시간에는 순서를 중요하게 생각해서 공부를 하셔야 돼요. 수능 문제 같은 경우는 평가원에서 내지만 내신은 무조건 학교 선생님이 내시잖아요. 그러니까 학교 선생님 수업을 정말 열심히 들어주시고 어, 선생님이 하시는 교재, 부교재, 프린트물, 그리고 그 다음에 뭐 학교 기출이나 학교 자습서, 그리고 그 다음에 외부 문제집을 푸시는 순서로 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이제 욕심이 생겨요. 내신을 하면 더 많이 잘하고 싶기 때문에 이 문제집 저 문제집 만지작 거리다가 결국 정작 중요한 것을 놓치는 그런 오류를 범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들인 시간에 비해서 성적이 많이 안 나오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항상 내신 공부를 할 때는 이 순서를 명확하게 지켜주시고 다른 교재를 많이 보다가도 시험 직전에는 다시 꼭 이 순서대로 점검을 하셔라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이제 교육 카페나 교육 블로그, 뭐 유튜브 채널을 보면서 항상 리스트를 준비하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기준을 전국 학군지 상위권으로 잡아서 공부를 시켰는데요. 엄마들도 현재 교육 카페나 이런 채널에서 어느 수준으로 공부해두면 좋다, 그런 목표를 항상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 책에도 언제 어느 정도를 하면 좋겠다 하는 기준점을 제시해 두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이들도 친구들을 보면서 기준이 어느 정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아이와 대화를 하면서 목표점을 같이 설정해 나가셔도 좋습니다. 그래서 아이가 대화를 서로 하면서 아이가 스스로 생각을 많이 해보면 방향도 알아서 찾아가기도 합니다. 아, 그리고 공부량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아이에게 얼마나 공부해야 되는지 많은 얘기를 해주세요. 아이도 공부량이 어느 정도 되어야 공부를 제대로 합니다. 그리고 중학교만 되더라도 장기 플랜을 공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 큰애 같은 경우는 뭐 새로운 교재를 들어가거나 하면 도대체 이게 어디쯤 돼가고 있는 거냐, 이게 언제쯤 끝나는 과정이냐 늘 궁금해 했었거든요.
어른들도 드라마를 보면 십이 부작 드라마와 십육 부작이 다르잖아요. 그 느낌처럼 아이들에게도 충분히 장기 플랜을 얘기를 해주세요. 그러면 아이들도 이 교재 끝나면 이제 심화로 넘어가겠구나, 그러면 다음 학기로 하겠구나, 좀 자기 장기적인 안목을 가지고 아이들도 준비를 하고 마음을 먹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이것까지 하고 싶다, 자기가 스스로 생각하는 게 있으면 아, 이 교재는 이번 달에 끝내야겠다, 이런 마음가짐도 갖게 돼요. 그리고 정말 또 중요한 거는 아이들이 목표하는 계획을 아주 구체적으로 짤 수 있도록 해주세요. 저희 큰애가 엑셀 파일로 계획을 관리를 했거든요. 중학교 이, 삼 년 정도를 어떤 과목에 각각의 교재, 날짜별로 몇 페이지부터 몇 페이지까지 아주 구체적으로 두세 달 정도 플랜을 항상 짰었어요. 계획을 엑셀 파일로 관리하던 그 시간에 정말 많은 양을 다 해냈습니다. 이걸 하면서 일주일 해보고 이주일 해보고 조금씩 조정은 해가요. 조정은 해가지만 그래도 최소한 그때 원하는 양을 충분히 가장 많이 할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아이들도 계획을 그냥 막연하게 이번 주까지 이렇게 해야지 말고 아주 구체적으로 짜면 오히려 아이들이 그 목표량을 해내고 나면 자유시간이 더 많이 생깁니다. 그러면 그 시간에 이제 책도 읽고 하고 싶은 일을 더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계획을 구체적으로 짜는데 신경을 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 큰애 같은 경우는 본인이 좀 많이 한 편이에요. 저희 욕심이 많아가지고 자기가 하고 싶어 해서 많이 했어요. 시간이 지나서 저를 원망을 많이 하거든요. 어렸을 때 엄마 때문에 내가 중학교 때 놀지도 못하고 공부만 했다고 하는데, 제가 보면은 자기가 더 알아서 찾아서 했었던 것 같고, 그리고 지금에 와서 또 이래요. 자기 뭐 고등학교 때 공부 별로 안 했다고 스스로 말하는데, 그러니까 제가 볼 때 공부 잘하는 친구들이 그 기준이 아예 달라요. 제가 볼 때는 굉장히 많이 했거든요. 걔가 이제 계속 자기가 원했던 걸 하나하나 해나가고 그러면서 계속 쉬는 시간이 별로 없었어요. 제가 볼 때 그냥 계속 집에서 공부만 하더라고요. 그런데 자기는 별로 안 했다고 이렇게 말하는 거 보면 상위권 친구들은 목표하는 바가 다르고 기준이 아예 다르구나. 저는 그런 생각 많이 느꼈고, 또 상위권 엄마들도 기준이 많이 달라요. 저 친한 엄마가 영재고 보낸 엄마가 있어요. 영재고 시험 어떻게 준비했냐고, 선행은 얼마큼 먼저 하신 거예요? 하고 물었더니 선행 안 시켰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무슨 선행을 안 시켰는데 영재고 시험 어떻게 봤어요? 그랬더니 아니 그냥 예습은 조금 했지 이러시는 거예요. 아, 예습이 선행이 아니구나. 그래서 저희가 엄청 웃었던 기억이 있어요. 막 등짝 때리면서 제가 뭐라고 했어요. 언니 웃기지 좀 말라고. 근데 기준이 제가 볼 때는 상위권 엄마들도 그렇고 상위권 공부 정말 열심히 하는 친구들은 이만큼 한 거는 한 게 아닌 거죠. 그래서 저희가 공부 별로 안 시켰어요, 뭐 공부 별로 안 했어요 이렇게 말하는 거를 그거 이제 굉장히 주관적인 내용이다. 저는 항상 몇 시간이나 뭐 이렇게 객관적인 자료가 아니라면 백 퍼센트 믿지 않습니다. <laughs> 요번에 제가 커피챗을 하면서 엄마들도 모여서 얘기를 했었거든요. 근데 한 어머니가 면접학원 물어가지고 도움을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면접학원이 스카이 이상이거든요. 그래서 어, 좋은 데 가셨구나 해서 그분도 불렀어요. 제가 아이가 이제 서울대도 됐고 경희대 한의대 갔더라고요. 근데 그 친구 얘기하는데 동생을 공부를 하나도 안 시킨대요. 근데 계속 얘기를 하다 보니까 <laughs> 본인이 이제 수능 영어 강사신 거예요. 그래서 영어를 본인이 다 해주고 전과목을 다 또 그분도 보고 계셨는데 처음에는 공부 하나도 안 시킨다고 했는데 보니까 아예 달라. 그래서 제가 봤죠. 엄마들 우리 애 공부 하나도 안 시켰어요 하는 거 기준 다른 거 아시겠죠? 뭐 그래서 다 웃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어떤 것보다 중요한 게 두 가지가 저뿐 아니라 모든 분이 그렇게 생각하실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이제 수학 공부 제대로 해두는 거, 수학 선행 제대로 해두는 것하고, 두 번째는 책 읽기입니다. 초등학교, 중학교 친구들한테 해줄 얘기 없냐 하고 큰애한테 물어보면 꼭 이 얘기를 해줬어요. 책 많이 읽고 수학하세요. 딱 그 한 줄 하고 자기 방에 쏭 하고 들어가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수학 선행을 정말 열심히 해주셔야 합니다. 고등학교 가면은 공부량이 너무 많아지면서 많이 흔들리게 돼요, 친구들이. 그래서 고등학교 와서 그때 수학을 하고 있다면 또 다른 과목을 제대로 못 챙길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수학 선행을 해주시라 말씀드리고 싶고요. 두 번째는 책 읽기인데, 책 읽기도 어휘력과 배경 지식을 잘 쌓아가면서 책을 읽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는 초등학교, 중학교 때 그 책 읽는 것을 수능 때까지 눈사람을 만드는데, 그때 책 읽기는 가장 안쪽에 눈뭉치를 만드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때 가능한 크고 단단하게 만들어 두고 굴려가야 고등학교에 가서 수월해지는 거예요. 그때부터 정확하게 어휘를 알고 있고 배경 지식을 알고 있으면 같은 시간을 읽어도 훨씬 더 많이 이해하고 훨씬 더 많이 읽게 됩니다. 이 차이가 어렸을 때부터 초등 육 년, 중학교 삼 학년을 읽어가면 고등학교에는 정말 차이가 벌어지고, 충분히 잘 해온 친구라면 고등학교에 흔들리지가 않아요. 그리고 이게 전과목 성적에도 영향을 주고, 그렇기 때문에 저학년에 충분히 책을 많이 읽어두시라. 그리고 어휘력과 배경 지식을 챙겨서 읽어두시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정말 핸드폰이, 그러니까 저희 애들은 사실 핸드폰은 좀 늦게 사준 편이에요. 큰 애는 수능 끝나고 사줬고, 작은 애는 고일에 코로나여서 꼭 필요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 스마트폰을 사줬어요. 그러나 저희 애들이 다 인강으로 공부를 했기 때문에 태블릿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태블릿이 사실 화면이 커서 엄마 게임도 더 재밌어 막 이래가면서 했어요. 그래서 저도 똑같이 그 스트레스를 아는데 여러 가지 방법을 해봤는데 결국은 안 되더라고요, 아이들이. 그래서 딱 하나 제가 규칙으로 삼은 건 열두 시가 되면 무조건 방에서 전자기기는 빼놓는다 였습니다. 밤에 열두 시에 전자기기를 빼두면 아이들이 잠을 제대로 자면서 다음 하루를 온전하게 보낼 수가 있었어요. 그런데 핸드폰을 만약에 가지고 자는 날이면 어김없이 다음날 피곤한 상태로 학교를 가게 되고, 그럼 학교에서 졸고 학교에서 수업 잘 못 듣고, 그럼 내신 망치고 이게 악순환이 되거든요. 그래서 핸드폰하고 전자기기만 빼서 잠만 푹 자게 하자. 그것은 꼭 지켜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는 전자기기나 핸드폰으로 많이 싸우지 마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핸드폰 때문에 싸우기 시작하면은 아이들과 사이만 나빠지고, 어차피 할 아이들은 어디서든 합니다. 학원 가는 길에 하고 하게 돼요. 그리고 잔소리 할수록 아이는 숨겨서 하고 그렇게 되기 때문에 핸드폰 싸움은 정말 하지 마라 꼭 말씀드립니다. 사이만 나쁘게 만들고 싶다 하는 그런 의도예요. 그래서 그 대신에 최대한 안 보려고 노력해 주시고, 그 시간에 아이가 해야 할 목표와 계획에 대한 이야기를 하세요. 너 오늘 어디까지 했어? 잘 되고 있어? 뭐 부족한 건 없어? 엄마가 해줄 건 없니? 이런 대화를 더 많이 하시려고 노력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핸드폰으로 너무 싸움하지 마시라 <laughs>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제일 많이 말씀드리는 건 입시가 끝나면 관계만 남는다, 이 말을 정말 많이 했습니다. 제가 보면 주변 어른들도 부모님과 모두가 다 이렇게 원만하게 잘 지내는 것 같진 않아요. 근데 자존감이 있고 자신감이 있는 분들을 보면 부모님과 사이가 좋은 것 같다, 그렇게 개인적으로 많이 느끼거든요. 그러니까 아이들도 공부와 사회적 성공을 떠나서 부모님과 사이가 좋다는 것은 정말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해요. 관계를 꼭 지켜가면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특히 저는 이제 양육이 끝나고 아이들이 성인이 되면 정말 찾고 싶은 엄마가 되고 싶다, 뭐 그런 바람이 있었거든요. 정말 중요한 순간에 저와 상담하고 싶고 저와 대화하고 싶고, 그래서 제가 조언을 해줄 수 있다면 얼마나 기쁜 일인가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전 두 아이의 입시 결과는 아이들의 노력에 운도 따라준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제가 가진 가장 큰 자산은 지금 두 아이들과 사이가 좋다는 거예요. 항상 전화도 자주 하고 저희 커피 마시러도 잘 다니고 맥주도 가끔씩 마시고 그러거든요. 사이가 좋다는 게 가장 좋은 자산입니다. 정말 후회 없이 열심히 하셨는데 사이가 안 좋다면 또 그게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항상 관계를 생각해서 신경 써서 노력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더 궁금하신 내용은 제 채널이나 제 책을 보면 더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행복하세요. 화이팅 하세요. 엄마는 팬클럽 회장.